오늘 여러분과 함께 매우 흥미로운 순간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바로 축구계에 살아있는 전설 리오넬 메시 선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메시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양발 능력에 대해 이례적으로 공개적으로 극찬을 쏟아낸 사건에 대해 전하려고 합니다. 단순한 칭찬을 넘어 깊이 있는 분석과 존경심이 담긴 발언이었습니다. 그런데 메시 선수가 갑자기 다른 선수, 그것도 손흥민 선수의 특정 능력, 양발 능력에 대해 매우 구체적으로 분석하며 극찬을 했습니다. 이 점이 바로 놀라운 지점입니다. 왜 세계 최고의 선수인 메시가 손흥민 선수의 양발 능력에 이렇게까지 감탄했을까요? 메시 선수의 시선으로 본 손흥민 선수의 특별한 재능, 그 본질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의미와 영향력은 무엇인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메시는 방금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의 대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당연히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ESPN 중계진과 인터뷰를 시작했는데 첫 질문은 예상대로 메시 선수 본인의 엄청난 활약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메시 선수의 대답은 다소 의외였습니다. 골을 넣는 것은 멋진 일이지만 축구는 골이 전부는 아닙니다. 메시 선수는 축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언급하며 경기장에서 멈춰서서 자신이 여전히 배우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해트릭을 기록한 선수의 입에서 나올 법한 말이면서도 그 이상의 깊은 생각을 담고 있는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경기 분위기를 급격하게 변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LAFC 소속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왼발 중거리 골 장면이 리플레이되기 시작했을 때 진행자는 자연스럽게 리오넬 메시에게 해당 골에 대한 소감을 물었습니다. 메시 선수의 표정은 질문 직후 미소가 사라지고 진지한 모습으로 바뀌었으며 이는 놀라움과 감탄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한참 동안 지켜본 메시 선수는 나지막하게 정말 경이로운 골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코멘트에서 메시는 손흥민 선수의 슈팅을 단순히 강력한 것 이상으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연마되고 다듬어진 날카로움을 지닌 위협적인 요소로 분석했습니다. 메시의 분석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가 슈팅 직전에 보여준 움직임, 특히 볼 컨트롤과 오른발을 사용한 첫 터치에 주목했습니다. 메시는 이러한 동작이 수비수를 속이기 위한 영리하고 전형적인 페인트 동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수비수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오른발로 슈팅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무게 중심이 오른발 쪽으로 쏠리게 되면 대부분의 선수, 특히 오른발잡이라면 그 상황에서 오른발 in-front 킥으로 감아찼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일반적인 선수들과는 정반대의 접근 방식을 취했습니다. 바로 이 점을 리오넬 메시가 정확히 간파했습니다. 모두가 손흥민 선수가 오른발 감아차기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하는 순간 그는 몸을 급격히 틀어 완벽한 균형을 유지하고 왼발로 슈팅을 날렸습니다.
메시 선수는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 방식을 설명하며 일반적인 선수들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은 주발이 아닌 발을 사용할 때 파워나 정확성 면에서 현저한 차이를 보입니다. 슈팅의 질이 저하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메시 선수는 이러한 점을 덧붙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왼발잡이는 오른발, 오른발잡이는 왼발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는 이러한 일반적인 경향과는 달랐습니다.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왼발 슈팅이 단순한 강도가 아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정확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마치 자로 선을 그어보낸 것처럼 골문 구석 상단을 정확히 꿰뚫는 슛이었다는 것입니다. 골키퍼가 반응할 시간조차 주지 않는 완벽한 궤적과 속도를 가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메시 선수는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양발 사용 능력은 매우 희귀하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최고 레벨 프로 선수들 사이에서도 이처럼 뛰어난 양발 사용 능력은 보기 힘든 경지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양발을 사용하는 수준을 넘어 양발 모두를 최고 수준의 무기로 완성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메시 선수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기술 분석을 넘어선 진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인 평가를 넘어선 깊은 인정을 의미했습니다. 기술적인 분석을 마무리한 메시 선수는 잠시 숨을 고른 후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했습니다. 스튜디오 안 사람들, 그리고 화면 너머 시청자들까지 숨죽이게 만드는 말을 꺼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저 역시 솔직히 인정해야 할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세계 최고의 선수가 무언가를 인정한다는 사실에 모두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리오넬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축구 실력에 대해 극찬하며 자신조차도 도달하지 못한 수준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양발을 완벽하게 균형 잡힌 예측 불가능한 치명적인 무기로 사용하는 능력을 직접 비교하며 설명했습니다. 이는 메시 선수의 솔직한 자기평가와 함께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기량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메시 선수는 자신이 왼발잡이로서 왼발의 95%의 능력을 의존하고 있으며 상대팀은 이를 인지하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로서 자신의 예측 가능성을 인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대비를 언급하며 수비수나 골키퍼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양발에서 나오는 동등한 수준의 파워, 스피드, 정확성이 결합된 예측 불가능성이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수비수들이 어느 한쪽으로 몰아붙이는 기본적인 수비 전략을 구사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를 양발의 천재라고 칭하며 자신은 한발의 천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서로 다른 종류의 위대함을 지닌 두 선수의 비교를 통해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기량을 더욱 부각시키는 메시 선수의 유명한 코멘트입니다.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 같은 시대에 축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손흥민 선수를 한 발의 천재에서 양발의 천재로 격상시키며 서로 다른 유형의 정점을 인정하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동료 선수에 대한 최고의 존경 표현으로 평가됩니다. 이 발언은 전 세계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리오넬 메시 선수의 발언이라는 점에서 그 무게감이 더욱 컸으며 메시 선수가 역대 최고 선수 GOAT 논쟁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그 영향력은 더욱 컸습니다. 동시대에 뛰는 심지어 다른 리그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선수에 대해 이렇게 구체적이고 진심 어린 찬사를 공개적으로 보내는 것은 극히 드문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선수들은 서로 존중한다는 정도의 표현에 그치거나 자신의 약점을 언급하면서 상대방의 특정 능력이 자신보다 뛰어나다는 점을 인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히 메시 선수처럼 자부심이 강한 월드 클래스 선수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따라서 메시 선수의 발언은 단순한 립서비스나 의무적인 칭찬이 아니라 축구계의 최고 권위자가 특정 기술의 완성도에 대해 진심으로 경의를 표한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메시 선수가 인정한 클래스는 그 자체로 강력한 권위를 지닙니다. 이러한 메시 선수의 발언은 다른 축구 레전드들에게도 영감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왼발의 마법사, 브라질의 히바울두 선수의 반응이 인상 깊었습니다. 본인도 왼발잡이인 히바울두 선수는 메시 선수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자신 또한 주발 의존도가 높았고 그것이 강점이면서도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히바울두 선수는 손흥민 선수를 상대하는 수비수는 그러한 예측이 전혀 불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어느 한쪽으로 유도하여 막는다는 기본적인 수비 원칙이 손흥민 선수에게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의 양발 능력은 말 그대로 모든 수비 전략을 무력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는 왼발 천재가 인정한 양발 천재의 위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리그에서 직접 손흥민 선수와 맞붙었던 가레스 베일 선수 또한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베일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가장 위협적인 요소로 양발 능력을 꼽으며 손흥민 선수를 상대할 때 가장 두려운 것은 양발 슈팅 능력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페널티 에어리어 안팎 어디서든 어느 발로든 강력하고 정확한 슈팅을 날릴 수 있다는 점에서 수비수 입장에서는 잠깐의 집중력 저하나 공간 허용만으로도 실점할 수 있다는 압박감을 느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수비수에게 악몽과 같은 상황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직접 경험한 사람의 평가이기에 더욱 설득력 있게 다가옵니다. 공격수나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골키퍼의 관점에서도 평가가 제시되었습니다. 스페인의 전설적인 골키퍼 이케르 카시야스 선수는 골키퍼의 시각에서 손흥민 선수의 예측 불가능성이 얼마나 위협적인지를 설명했습니다.
골키퍼는 슈팅을 막기 위해 찰나의 순간에 엄청난 정보를 처리해야 합니다. 슈터의 몸짓, 엉덩이 방향, 디딤발 위치, 시선 등을 분석하며 예측을 시도합니다. 이러한 동물적인 감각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는 오른발로 찰 것처럼 몸을 완전히 열어놓고도 마지막 순간에 왼발로 강하게 슈팅하는 등 모든 단서들을 교란시킵니다. 그의 페인팅과 양발 능력은 골키퍼의 예측 시스템, 즉 뇌를 혼란스럽게 만든다고 카시야스 선수는 토로했습니다. 이러한 레전드들의 반응에 더해 미국 현지 언론들의 보도 또한 뜨거웠습니다. 미국 주요 스포츠 언론들은 손흥민 선수를 대서특필했습니다. ESPN은 헤드라인에 메시 인정, 손흥민은 나조차 갖지 못한 무기를 지녔다라는 문구를 사용하며 손흥민 선수의 양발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박스포츠는 메시, 손흥민을 양발의 천재라 칭하다. 또 다른 차원의 완벽함에 대한 찬사라는 제목으로 손흥민 선수의 기량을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메시 선수의 한마디가 손흥민 선수의 위상을 미국 축구계에서도 다시 한번 확고히 끌어올렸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메시 선수 발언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손흥민 선수의 양발 능력을 인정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의 기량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인정하는 것이며 메시 선수와 같은 축구계의 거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메시 선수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축구계에서 위대함과 천재성의 다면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메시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독보적인 양발 능력을 언급하며 세계 최고 수준에서 완벽하게 균형 잡힌 그 능력을 부각시켰습니다. 이는 메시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자신과 다른 방식으로 정점에 도달한 또 다른 유형의 축구 천재로 인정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한 발의 천재인 메시 선수와 양발의 천재인 손흥민 선수는 서로 다른 형태의 위대함을 동시에 존중하고 높여주었습니다. 이 발언은 축구에서 위대함과 천재성이 반드시 한 가지 형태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메시 선수는 한 발을 극한까지 갈고 닦아 누구도 막기 힘든 경지에 올랐고, 손흥민 선수는 양발을 완벽하게 똑같은 수준으로 끌어올려 누구도 예측하기 힘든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누가 더 나은지 하는 소모적인 논쟁보다는 각자의 뛰어난 재능을 인정하고 그 가치를 존중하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이 이야기는 스포츠계의 흥미로운 에피소드를 넘어 한 분야의 정점에 선 인물들이 서로에게 존경심을 표하는 희귀하고 완성도 높은 기술, 그리고 그 기술을 이루기 위한 노력의 가치를 생각하게 합니다. 서로 다른 형태의 천재성에 대한 메시와 손흥민 선수의 상호 존중은 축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이 발언은 현실적인 측면에서 메시가 소속된 인터 마이애미 CF와 손흥민 선수가 주장으로 있는 LAFC가 MLS컵 결승에서 만날 경우 기대감을 크게 높였습니다. 만약 결승에서 두 팀이 맞붙게 된다면 한 발의 천재와 양발의 천재의 정면 승부는 축구 팬들에게 잊지 못할 명승부를 선사할 것입니다.